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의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날 성탄은 예수를 뭐 믿고 안 믿고 간에 모든 사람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었습니다. 2000년 전에 우리 아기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놀라운 쉼과 사랑과 기쁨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서양 사람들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죠. 메리는 즐겁다, 행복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쁘고 즐거운 날, 그렇게 서로 인사하는 인사가 굳어졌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영육간에 행복하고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복된 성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이 다 즐겁고 거룩한 기쁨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근데 사탄은 이날을 아주 이상한 날로 바꿨죠. 쾌락의 날로 바꿨어요. 타락의 날로, 그냥 로맨스의 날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막 사람들이 그때 막 술 먹고 막 진창 놀고 막 그런단 말이죠. 제가 일본에 갔을 때 크리스마스 때 젊은이들이 그 러브 호텔에 줄 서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기자가 지금 왜 여기서 줄 서서 있냐고 그랬더니, 아, 크리스마스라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줄 서서 있다고. 그런 그 보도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그 거룩한 날에 그렇게 이 죄의 쾌락으로 타락으로 바꾸는 것은 너무나도 악하고 슬픈 일입니다. 제가 21살 때 개척교회 담임전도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교회를 같이 하는 목회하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맞이하는 그 지하실, 상가 지하실이었는데요. 아주 좁고 습기 차고 막 그런 데셨어요. 거기서 이제 청년들과 함께 첫 번째 크리스마스 이브에 모여가지고 제가 그랬습니다. 이 거룩하고 복된 이날에 많은 그 교회에서도 주로 게임하고 놀고 그러는데 우리 그러지 말자고. 우리 이 거룩하고 복된 날에 오늘 철야하면서 우리 기도하고 찬송하고 우리 주님께 경배하자고. 그래서 그 청년들하고 그 밤에 이브에 전혀 게임도 안 하고 뭐 파티도 안 하고 계속 기도하고 찬송하고 우리 하나님을 높였어요. 저는 평생 처음으로 가장 거룩하고 복되게 성탄을 보내는 밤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새벽 한 2시인가 1시쯤에 어른 2명이 그 지하실 교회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좀 깜짝 놀라가지고 왜 그러시냐고, 무슨 일이시냐고 했더니 우리도 같이 기도하고 같이 이 모임에 참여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개척교회 한 명만 와도 대단한데 두 명이 동시에 왔으니까 얼마나 놀라요. 얼마나 기뻐요. 그것도 우리가 놀고 있었다면 놀려고 들어온 사람들이라 감동이 안 되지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들어오셔서 같이 기도한다고 하니까 저에게는 엄청나게 은혜였고 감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이 12월 24일 날 밤에 그때 태어나신 건지 우리는 정확히 날짜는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비스듬하게 정한 거예요. 동방교회는 1월 6일 날 예수님의 탄생일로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한 해 어떤 날인지 정확히 모르지만 이 땅에 주님께서 오신 건 분명하죠. 그래서 그날을 기념해서 우리는 이렇게 예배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의 땅의 상황은 굉장히 어둡고 처참하고 가난했습니다. 그 로마의 그 폭정에 그 경제적으로는 너무나도 피폐했고 뭐 온전한 자유가 있지도 않고 가장 어두운 시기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그 황제가 천하 그 제국에 로마가 다스리는 모든 제국의 사람들에게 호적하라, 고향으로 가서 호적하라 이렇게 명을 내렸어요. 이렇게 호적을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자기 그 고향에 가서 자기의 이름, 자기의 나이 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등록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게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로마 시민권자들에게는 그 징병하기 위해서, 그 군대로 차출하기 위해서 이 호적을 하라고 한 거고요. 두 번째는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정확하게 숫자를 알고 그래야 세금을 매길 수 있으니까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호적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당연히 로마 시민권이 아닌 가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징집은 면제됐어요. 하지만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이스라엘도 14년마다 이렇게 호적을 했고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 호적을 하라는 이 명령을 거부하고 막 반대 시위를 했어요. 데모를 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돈을 좋아하고 그리고 그 돈을 왜 로마 제국에게 바치냐 이거예요. 그를 로마 제국을 좋아할 일을 우리가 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여러 군데서 이 호적 거부 운동을, 거부 데모를 했습니다. 근데 의인인 요셉은 그 호적령에 순종해서 그 임신한 만삭의 아내를 데리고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던 거예요. 왜 올라갔다 하냐면 그 이제 나사렛은 북쪽 지방이고 베들레헴은 남쪽 지방이라 내려갔다고 해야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이 베들레헴은 그 예루살렘 남서쪽에 있는데 그 아주 고지대예요. 그래서 약 600m의 고도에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올라갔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근데 거리가 상당히 멀어요. 그 당시에 뭐 노새를 타고 가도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맨날 며칠이 걸렸을 겁니다. 왜냐하면 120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요셉이 이렇게 로마의 어떻게 보면 부당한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미가서 5장 2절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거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그러니까 미가 선지자가 예언을 했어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 근데 이 예언이 요셉이 그 로마의 부당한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 예언이 이루어진 거예요. 네. 만삭의 아내를 데리고 호적하러 간 요셉을 어떤 사람은, 유대 사람들은 바보라고 그럴지 몰라요. 왜 그렇게 미련한 짓을 하느냐? 그리고 너 반역자 아니냐? 왜 로마 제국에 세금을 내는 그 일에 동참하느냐? 이렇게 비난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요셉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순종의 진리를 가르치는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탄생과 십자가가 주님의 순종의 결정을 이루옵니다. 세상은 거역하죠. 권위가 없습니다. 요즘 젊은 애들한테, 청소년들한테 뭐라고 그랬다가 큰일 납니다. 뭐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어른이 있고 청소년들이 담배 펴가지고 왜 담배 피냐고 그랬다가 애들한테 맞았다고 그러죠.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성탄절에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바보처럼 보일지라도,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순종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기 권리를 찾기 위해서 투쟁하는 곳에 거룩함이 없습니다. 거기는 즐거움도 없습니다. 거기는 불화가 있고 다툼이 있고 분노가 있을 뿐입니다. 시시비비를 따지는 곳에 거룩함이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싸움과 분노뿐입니다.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곳에 기쁨도 평화도 거룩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순종하고 묵묵히 그분의 뜻을 따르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사랑과 기쁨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성탄의 기쁨은 반드시 부자들과 권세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탄의 기쁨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땅에 사랑스러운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육체적인 기쁨보다는 영적인 기쁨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부자든 가난하든 주님을 모신 사람에게는 똑같이 놀라운 주님의 평강이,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맏아들 낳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너무 가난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만삭의 아내를 데려가면서 여관에서 그 잠을 잘 수 있는 돈이 없었던 거예요. 아마 그 여관이 그 사람들이 다 호적하러 오니까 평소보다 우리나라 그렇죠? 그런 시즌이 되면은 그 숙박비를 막 2배, 3배로 받지 않습니까? 그런 처럼 아마 많이 불렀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돈이 없어서 여관에서 편안하게 아내를 해산하지 못하고 어느 그 마구간에 들어가가지고 구유, 그 구유가 뭡니까? 그 짐승들 먹는 먹이통이에요. 제가 그 소들 먹는 먹이통 봤는데 아따매 그냥 냄새도 나고 얼마나 지저분한지 몰라요. 거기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얼마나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천한 사람의 출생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라고 외치고 있어요.
그러므로 가장 낮고 더럽고 가난한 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이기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낮은 사람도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장 낮고 가장 더럽고 가장 가난한 곳에서 오셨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도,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추한 사람도 우리 주님은 그 심령 가운데 영접만 하면 예수님을 와 주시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 그 위에 태어나심을 해석하면 헤롯 왕처럼 스스로 왕이 된 사람, 그 마음이 너무 높아진 사람, 그 마음이 너무 화려한 사람, 그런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끔찍한 죄를 범했어요. 그러나 그처럼 낮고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 구유가, 그 더럽고 추한 구유가 예수님이 오시니까 영광의 장소로 바뀌잖아요. 거기서 동방박사들이 와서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드리면서 경배하고 천군 천사들이 모여서 거기서 찬양하는 놀라운 기적의 장소, 영광의 장소로 바뀐단 말이에요. 예. 저도 그 젊었을 때 우리 교회에서 크리스마스 되면 이 교회 본당에다 제가 마구간을 막 졌어요. 그리고 거기다 교유도 제가 만들고 거기 그 인형 같은 거 하나 놓이고 옆에 막 꽃 놓고 화려하게 장식을 했어요. 예. 2000년 전 마구간은 더럽고 추한 곳이었지만 오늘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가장 거룩한 곳으로 기억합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곳으로 사람들은 여겨요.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저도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아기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변화되는 것입니다. 빛나는 인생으로 바뀌는 겁니다. 남루한 인생에서 천한 인생에서 존귀한 인생으로, 영광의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돈과 권세로 기뻐하는 것은 육체적인 것이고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사람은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알 수 없는 영원한 평강을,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기쁨을 알았죠. 예. 그래서 우리 하박국서 3장 17절 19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기 보면 다 없죠. 없는 것 투성이에요. 뭐 포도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도 없고 밭에 식물도 없고 양도 없고 소도 없고 너무너무 없어요. 그러나 그에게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있었어요. 그러자 그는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나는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소리치겠다고 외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우리 삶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주님이 와 계시면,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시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면 우리 안에 놀라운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기쁨이 있게 되는 것이. 그 실제 있었던 일인데 어느 술꾼이 있었어요. 술만 먹으면 이분이 얼마나 난폭해지는지 집에 가서 막 가구를 때려부시고 막 폭력을 막 행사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부인이 간절히 기도해서 그 남편을 전도했어요. 그 남편이 변화돼서 이제 술을 끊고 이제 경건하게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랬더니 같이 술 먹던 친구들이 이 친구를 보면 막 놀리는 거예요. 야, 너 어떻게 네가 예수를 믿을 수가 있냐? 야, 우리가 들어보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했다는데 우리가 딴 건 몰라도 우리가 술에는 전문가인데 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야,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되니? 너 어떻게 그런 걸 믿을 수가 있어? 너 정말 그걸 믿는 거야? 하고 막 놀렸어요. 그랬더니 술꾼이었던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분명히 아는 게 있어. 그건 나의 술이 변하여 우리 집 가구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가구를 안 때려 부시니까. 내가 분명히 체험한 게 있어. 내 술이 변화돼서 우리 가정에 기쁨을 주셨어. 내 술이 변화되어서 우리 가정에 행복이 되었어. 내가 이건 확실히 체험했어. 그래서 내가 믿는 거야. 얼마나 아름다운 간증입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에 살아계신 주님 한 분만이 계시면 우리는 기쁨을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이 2025년 성탄절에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본문 8절에 보면 베들레헴 지경의 목자들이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킬 때 천사들이 와서 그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에게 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왜 하필이면 이스라엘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목자들에게 나와서 이 소식을 천사들이 전했을까요? 여러분, 당시의 목자들은 아주 무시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복잡한 유대교의 정결 예식을 이 목자들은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늘 양떼 곁에 있어야 되고, 여러분, 저도 그 양떼는 막 하얗고 막 순하고 막 예쁘고 막 늘 그런 이미지였는데 대관령 그 양떼 목장 가고 그 이미지가 완전 깨졌어요. 와, 갔더니 막 양떼들에게 뭐 얼마나 똥오줌이 묻혀 있는지요. 그냥 뭐 보기에도 더럽고 냄새가 코를 찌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이 제 생각처럼 이렇게 하얀 양이 아니에요. 온갖 그냥 오물이 다 묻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양떼들하고들 같이 지내니까 그 이스라엘의 그 정결 예식을 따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 당시에 이 목자들이 하는 일은 양떼 중에서 그 가장 좋은 그 양을 골라서 그 성전의 희생제물로, 그 번제물로 바치는 일을 그 양떼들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목자들은 이 온 세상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신 어린 양 예수에 관해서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목자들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들에게 이 천사들이 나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기쁨은 상대적인 거죠. 예. 누가 아파트 값이 오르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자기 집이 없는 사람은 슬픈 거예요. 예. 요즘 뭐 젊은이들이 절망하잖아요. 자기들은 이제 평생 집을 살 수 없을 거라고. 예, 서울이나 경기도에 사는 사람은 뭐 저 신문을 보니까 100년을 월급을 안 쓰고 모아야 집 한 채 산대요. 그리고 누가 집을 삽니까? 어떤 사람은 이번에 대학에 들어가서 좋겠지만 떨어지는 사람은 또 슬퍼요. 그러니까 세상은 뭐든지 상대적이에요. 예. 세상은 한 부류의 사람이 좋으면 다른 부류의 사람은 해롭고 슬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성탄의 기쁨은 영적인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탄의 기쁨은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인 기쁨입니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동서고금 모든 인종과 국가 모든 차별을 불구하고 누구에게나 기쁨이 되는 놀라운 소식이고 복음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온 세상의 구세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그 죄가 사람을 슬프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슬픔은 돈이 없어서, 명예가 없어서, 인기가 없어서, 권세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죄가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2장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했어요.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그래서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죄 용서함 받고 죄책감에서 해방되어서 놀라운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은 내가 용서함 받았다는 거예요. 네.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함 받고 정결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죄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하늘나라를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죽어서 하늘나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20장 22절 말씀 한번 볼게요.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서 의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오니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봉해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 세례 요한이 당신이 진짜 메시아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다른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그 병자들을 고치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 전하는 그것을 보이시면서 야, 가서 너희들이 본대로 전해라. 그 예수님께서 앉은병을 고치시고 장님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다. 이 이야기를 전해라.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실적인 고통의 문제, 가난의 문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놀라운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간증을 합니까? 또 어떤 질병과 어떤 문제와 사업의 복잡한 문제와 가난의 문제 가운데 있었는데 주님이 오셔서 그것을 해결하셨다고 얼마나 놀라운 축복을 주셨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간증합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20% 정도는 우울증 증세를 앓고 있다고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5명 중에 4명이 스트레스를 받고 산다는 거예요. 세계 최고치입니다. 너무너무 우리나라 사람들은 슬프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오시면 이 모든 것이 치유되고 영원한 기쁨이, 놀라운 기쁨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잔치집이었어요. 언제나 잔치가 막 벌어졌어요. 여러분, 그 나사로 그 장례식장에 예수님이 갔더니 그 장례식장이 변해서 잔치집이 되잖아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서 사람들이 슬퍼하러 조문하러 왔다가 그 나사로의 기적을 보고 그 축하해주고 같이 기쁨의 탄성을 부르며 잔치를 부르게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이러한 기쁨이, 이러한 감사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고아 출신으로 갑부가 된 그 깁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같이 막 고아 출신이고 같이 막 구걸하고 막 힘들게 살던 친구가 찾아와서 막 불평을 했어요. 야, 너랑 나랑 똑같은 고아 출신이고 우리가 거지 출신인데 어떻게 너는 이렇게 갑부가 되고 나는 요양 요꼴로 사는지 모르겠다. 세상은 불공평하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깁슨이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너도 부자가 되는 비결을 가르쳐 줄 테니까 그대로 할 수 있냐? 그랬더니 할 수 있다고. 네가 그 비결을 가르쳐 주면 내가 할 수 있다고. 그러면 내가 이 시간 비결을 가르쳐 줄 테니까 내가 가르쳐 준 대로 네가 해서 10년 안에 부자가 될 것이다. 만약에 내가 가르쳐 준 이 비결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자가 안 된다면 내 재산의 절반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막 신났어요. 이야, 얘가 하라는 대로 하면 부자가 된다고 그러고 안 된다고 해도 재산의 절반을 준다니 나는 뭐 이거 뭐 어떻게든 나는 부자가 되겠구나 하고 좋다고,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랬더니 깁슨이 첫째로 하나님 열심히 믿고 주일 성수 잘하고 예배 잘 드려라. 두 번째, 절대 술은 입에 대지도 마라. 세 번째, 십일조 생활 하나님께 드리고, 네 번째, 제일 중요한데 네가 어떤 직업을 구하든 간에 반드시 직업을 구해야 되는데 그 일을 할 때 감사한 마음으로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해라. 자, 요 네 가지를 네가 10년 동안 지키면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안 되면 내 재산 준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약속을 믿고 철공소에 취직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전에는 어떻게 하면 돈 벌까, 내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뭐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전혀 이제 그런 생각 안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뭐 10년 동안 그 일을 약속대로 하면 부자가 되거나 또 10년 동안 이렇게 약속을 지켰는데도 만약에 부자가 안 되면 그 친구가 재산의 절반을 준다고 했으니까 뭐 나는 당연히 부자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면 부자 될까, 돈 많이 벌까 이런 생각 안 하고 그 친구가 말한 네 가지 조건만 열심히 지켰답니다. 그랬더니 10년도 가기 전에 그 친구는 철공소 사장의 신임을 얻어서 공장장이 되고 그 다음에 지점장이 되면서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마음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치면 그 모든 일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를 고용한 사람에게 최고의 신뢰를 주고 기쁨을 주는 겁니다. 요셉은 그가 노예가 됐었고 그도 노예살이에서 감옥살이도 했지만 그는 언제나 기뻐했어요. 언제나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그 주인들이 보고 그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그를 신뢰하지 않습니까? 그는 형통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한쪽이 완전한 승리로 주어지는 평화가 아니에요. 힘의 균형으로 언제나 긴장이 감도는 그런 평화가 아닙니다. 예. 여러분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평화협정을 맺었는데도 그런데도 막 미사일 쏴고 막 계속 죽이고 있죠. 예.
그리고 이스라엘과 그 팔레스타인도 뭐 협정을 맺었는데 뭐 여전히 뭐 서로 뭐 총질하고 뭐 미사일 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평화는 평화협정을 맺어도 진정한 평화는 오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죄를 씻김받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평화인 것입니다. 이 평화는 하나님이 위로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속에 샘솟듯이 부어주셔서 그 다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루어지는 것이 평화인 거예요. 우리는 이 평화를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지면 개인 마음에는 자기 열등감, 자학하는 마음, 컴플렉스, 불안, 죄책감이 사라져서 본질적인 자아와 현실적 자아 사이에 화평이 있게 됩니다. 이것이 평강이에요. 그렇게 될 때 남을 용서하고 자기를 용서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소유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의 오심으로 우리는 진정 평화를 누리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평강이, 기쁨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죄 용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주신 이 놀라운 평강을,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늘 간직하게 하시고 그 평화로, 그 사랑으로 우리 이웃에게 평화를 심는, 평화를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준비한 예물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